안녕하세요. 선한 길로 가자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 안에서 영혼육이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님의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입니다. 서로 사랑하며 사랑으로 허다한 죄를 덮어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해의 소지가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본 마음, 의도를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칠 절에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말씀을 봐도 바르게 깨달아 알아야 됨을 느끼게 됩니다. 더 앞에 있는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죄 가운데 사는 삶에 대해 두려움을 갖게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주 하나님의 뜻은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우상 숭배 등의 죄악된 행실들을 십자가에 죽이고 죄에서 벗어나 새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심판이 예비되어 있음을 말씀을 분명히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허다한 죄를 덮어주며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성품, 사랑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아버지 품속에 계셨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사랑, 성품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도 죄에 대해서는 싫어하시고 미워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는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영혼들에 대한 사랑으로 오래 참으시며 회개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이 말씀을 보면 서로 사랑하여 다투지 않고 온유함으로 오래 참으며 진리의 말씀으로 잘 가르쳐 훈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혹 회개함을 주셔서 진리를 알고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서로 사랑하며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은 죄에 대한 방치가 아니라 오래 참고 견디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영혼 구원과 회복을 믿고 바라며 진리의 복음과 하나님께 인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온 이들의 영혼이 회복되기를 주님 은혜 안에서 회개하고 죄에서 벗어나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하늘의 복을 풍성히 누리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이 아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영혼 구원 회복을 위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행할 때는 아픔이 있을지라도 권면, 책망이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세상적으로 사랑 없이 행할 때는 판단, 비판이 됩니다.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 사람들의 영혼 구원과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죄에 대한 심판이 드러난 곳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순종하여 참 사랑에 힘씁시다. 우리를 위해 죽기까지 하신 하나님을 사랑하여 신실함과 경건함으로 주님 앞에 세워지도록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